뚜레쥬르에서 개쪽팔린 썰 크크크크. 며칠 전 새벽에 백이십 킬로그램 돼공 친구가 단톡방에 꿀정보 올림. 뚜레쥬르 네이버페이로 이만 원 이상 결제하면 만원 payback 된다 하면서 뚜레쥬르 문에 할인 행사 전단 붙은 거 사진 찍어서 올림. 오, 이거 개꿀인데. 평소에 빵 비싸서 못 먹던 나는 바로 출동하기로 함. 다음날 뚜레쥬르 들어가자마자 미친듯이 빵 담기 시작함. 계산대 가니까 만 팔천 몇백 원 나옴. 급하게 옆에 보이는 이천 원짜리 기본 단팥빵 하나 더 넣어서 이만 원 넘김. 네이버페이로 할게요. 이미 머릿속으론 만원 받은 기분으로 흐뭇하게 서 있는데 사장님이 미묘한 표정으로 날 쳐다보시는 거야.
손님, 그 네이버페이, 그 행사 내일 모레인데요. 아시죠?
너무 당황해서 아, 태, 쿵, 헝, 그, 그러면 삼성페이로 할게요. 그랬음. 얼굴 개빨개져서 이만 원 생으로 결제하고 도망치듯 나옴. 백이십 킬로그램 돼공 친구 있는 단톡방에 굴욕 사연 쓰니 개쪼겜. 집 와서 날짜 하나 제대로 안 읽은 내가 싫어져서 스트레스로 그 자리에서 빵 세 개 까먹음. 그런데 사실 그거 단톡방이 돼공 단톡방이었고 나도 그 돼공 삼 대장 중에 하나라서 그런가 빵 금방 다 먹어지더라. 그래서 이틀 뒤 이번엔 진짜 네이버페이로 이만 원 결제함. 총 사만 원 써서 만 원 받았으니 이득 맞지?